이번엔 통곡의 갱도를 해보자고. 이번에 아까 걔 얻었던 스킨을 해가지고 캡틴 바르바쿠스의 스킨. 이제부터는 빠르게 빠르게 가보자. 저것만 그 상자만 얻으면 되는 거잖아, 그쵸? 내가 볼 때는 크게 중요하지 않은 대화인 것 같아요. 어디로 가야 될까? 물 분수를 재연결하세요. 가다 보면 또 적이 있겠죠? 무시합니다. 자, 코인만 먹고. 사실 코인도 안 먹어도 상관없는 것 같아. 예. 아, 프리패스. 아, 여기선 싸워야겠다. 일로와. 두 개 연결했고 세 개 해야 되는데. 그림자 창. 무기가 초기화됐네, 아까랑 다르게. 저거 창인가 보다. 아까 먹었던 우산창이랑 비슷하죠. 데미지로만 보면은 짱인. 나는 칼이 제일 편한 것 같아. 오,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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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그렇지. <laughs> 무시하고 넘어가. 적 요새를 파괴하세요. 창으로 요새만 부수고 튀면 되는 거 아니야? 마치 타워만 까고 도망가는 요릭처럼. 튤립 몽둥이.
와, 데미지 엄청난데? 공격 속도가 좀 느리긴 하다. 후한 아과카테 스킨을 발견했습니다. 어? 잘가. 널 떨어뜨릴 생각은 아니었는데. 곡식? 내가 다 부숴줄게. 그럼 걱정할 필요도 없잖아. 요새를 파괴하라고? 근데 요새가 어딨어? 내 몽둥이 맛 아직 안 맞구나. 아, 이게 요새야? 야, 여기 쩌는데. <laughs> 이게 쩌는 것 같은데? 일로와, 몽둥이 맛 좀 보자. 그냥 칼이 최고인 것 같은데? 휘두르는 범위 때문에 그런가? 나는 그냥 칼이 제일 편한 것 같아요. 야! 쟤 못 올라가네? 미친 고양이 밥 스킨. 귀엽다. 이렇게 먹는 거였구만. 아, 이게 다 요새였어. 이야! 이거 그냥 무쌍 게임인데? <laughs> 야. 그렇지. 일로 와. 자식 일로 와. 다 죽어. 모든 요새를 다 부수는 건 아닌 것 같고 그냥 부수다 보면 100만 채우면 되는 것 같은데.
그치. 상자를 다 얻었으려나? 저거 먹었던 거고. 더 먹을 상자는 없는 것 같은데요? 빠르게 빠르게 가죠. 동굴 입구로 향하는 열쇠를 찾으세요. 동굴 입구로 향하는 열쇠? 스킨? 아! <laughs> 잘못 골랐어. 뭐야. 석궁을 발견했습니다. 오, 조금 느린데. 이씨, 몽둥이 맡은 졸래. 미안해. 미안해. 와. 이거 언제 먹었냐, 이거? 아, 창이구나, 이거. 아, 저 열쇠를 찾기 위해서 여기로 들어가야 되는구나. 오케이, 이해했습니다. 미안해, 미안해, 얘들아. 진정해봐. 아, 진정해봐. 야, 칼이 최고다. 야, 한꺼번에 덤벼. 한꺼번에 덤벼. 일로와. 이야, 어렵지 않네. 은열쇠가 이 친구 몸 안에 들어있었구만. 괴물 발톱. 오, 시원시원합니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laughs> 도망가, 도망가. 프로들을 구출하세요. 와. 아, 구데기야, 잠깐만. 으씨. 5명 구출해야 되네. 오케이. 뭐야, 벽이 부서졌네? Oh my god. 뭐야. 와. 여기 사다리 타고 위에 올라가면 또 한 마리 있지 않을까? 고인이 있고요. 스킨이나 무기가 있겠지? 주의주의 스킨을 발견했습니다. 하나 더. 2명 남았어, 프로들. 체크포인트. 와, 요건 좀. 와, 정신없어. 이씨. 이거. 야, 그냥 맞으면서 싸워. 어떻게든 되겠지. 기사의 메이스.
아, 아, 죽었네? 좋았어. 한 명이 더 있는데? 여기다. 개제 탈출 가능. 벌써 보스네? 레비토스 막시무스를 쓰러뜨리세요. 얘는 토끼가 타 있는데. 오. 와, 빡센데? 빡세다. 지가 지 동족을 알아서 죽여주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구나. 시간 보너스 따위 넌 필요가 없어. 오지마. 총이 짱이다. 덤벼. 고우선 상대할 때는 총이 짱이네. 뭐야? 저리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돼.
뭐 위험하다. TNT! 와, 빡센데? TNT, TNT. 좋아. 이야! 야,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응. 좋아, 좋아, 좋아. 이거야, 이거, 이거, 이거. 안 보고 있을 때 마구 캐는 거야. 오씨. 쉽지 않다. 쉽지 않네요. 아, <laughs> 너무 아파. 이길 수 있다. 와, 시원하게 막히네. 잡을 수 있을 것 같다. 잡았어, 잡았어. 이야, 레비투스 막시무스 스킬을 발견했습니다.